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레트고티키 채널의 티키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이 제품 New Year of the Ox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세 이상으로 되어 있고요. 제품 번호 같은 경우에는 40417, 그리고 피스수 같은 경우에는 168piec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기 같은 경우에는 14 곱하기 12.2 곱하기 4.5cm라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행사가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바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프로모션으로 출시가 됐고요. 요거 이제 마트에서 7만원 이상 구입 시 증정해주고요. 공홈 같은 경우에는 14만 9천원 이상 구매 시 증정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뒤에 살펴보시면은 이제 기믹 같은 건 간단하게 소개가 됐고요. 밑에 부품이랑 이제 박스 다 전체적으로 됐고요. 여기는 이제 돈봉투에다 돈을 담아서 이름을 써서 선물을 줘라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고, 품명은 완구, 제조국 너무 좋습니다. 바로 제조국은 덴마크라고 적혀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2020년도 4월달에 만들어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21년도 더 레고 그룹이라고 써져 있고요. 옆에는 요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여는 방법은 칼로 여는 방법도 있지만 이 테이프를 조심조심 뜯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겠죠. 자, 열어보시면은 아, 이게 구겨졌네요. 제가 이거 방송을 찍기 전에도 한번 열어보기는 했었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구겨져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돈봉투가 되겠죠. 지폐가 한 장이 다 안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아마 접어서 넣어서 선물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앞에는 2021년도 이렇게 써져 있고요. 네, 소 제품의 그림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입체적으로 이제 소가 이제 금색깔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터드 부분도 튀어나온 게 입체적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전체적으로 빨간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벤트 진행하기 4일 전인 이제 21일날 지인분께 받았습니다. 스톱모션 보고 오시죠.
자, 이렇게 스톱모션을 봤는데요. 자, 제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2021년도 신축년인 흰소띠의 해는 상서로운 기운이 물씬 일어나는 해라고 하는데요. 상서롭다는 말은 복이 되고 좋은 일이 일어날 조짐이 있다는 뜻으로 평소 소라는 동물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인 우직하고 성실함 그리고 인내로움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아무튼 그런 해가 되겠고요. 자, 일단 살펴보시면요, 다리가 볼관절 형식으로 돼서 잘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팔도 가동률이 굉장히 좋고요. 이제 따로 팔꿈치 관절은 없습니다. 아무튼 팔만 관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저는 굉장히 놀랬던 게 흰자 검은자 뒤에 있는 요 이제 갈색깔처럼 보이는 부분이 일반 갈색깔이 아니고 갈색깔 크롬 느낌이 돼서 약간 빛에 비춰주면 살짝만 반짝거리는데요. 약간 특수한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프린팅 부분만 눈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이 요렇게럼 360도 돌아갑니다. 발판은 아름다운 봄 느낌의 산뜻한 꽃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대표적인 북경 느낌으로 중국의 빨간색과 이제 금색깔로 잘 이제 판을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여기 스터드 4개 올라온 부분에다가 블럭 피규어를 꼽아서 이제 장식을 해놓을 수 있는 거죠. 뒤에 보시면은 꼬리도 360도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머리도 이렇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뿔도 이렇게 되고요. 귀도 잘 움직입니다. 이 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아가서 아마 전시를 좀 다양한 방면으로 해놓을 수 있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살짝만 각도 틀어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해서 귀여운 모습을 더 한층 뽐뽐 낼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대박!